어, 저희 스포츠 재활학과에서 배우는 학문들은 말 그대로 스포츠 재활을 잘 하기 위한 그런 학문들을 배우게 됩니다. 사실 스포츠 재활이 필요한 그런 현장은요, 기본적으로 인체를 다루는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인체 해부학을 먼저 배우게 되겠죠. 그리고 또한 스포츠 손상론이라든지 상해론이라든지 이런 부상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학문을 또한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부상을 당해서 어, 이것을 잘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또 필요하기 때문에 재활 운동이라든지 그리고 또한 운동 재활, 교정 운동, 이러한 어떤 학문들을 또 배우게 되고요. 사실은 우리 스포츠 지도사들은요, 먼저 의료 현장으로 가기 전에 현장에서 일어나는 즉각적인 응급처치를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인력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먼저 배우는 것들이 바로 응급처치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 그대로 스포츠 재활의 전문가가 되기 위한 이런 모든 학문들을 기초적인 단계에서 잘 배우실 수 있는 그런 커리큘럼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사실 저희 스포츠 재활학과는 말 그대로 스포츠 재활 전문가로 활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스포츠 현장은 많은 부상과 상해에 노출되어 있잖아요. 거기에서 예방의학적으로 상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그런 전문가. 상해가 발생되었을 때나 부상이 발생되었을 때 현장에서 선수들이 성공적으로 현장에서 바로 어, 플레이를 할 수 있고 어, 부상 복귀를 할 수 있는 그런 재활 운동의 전문가로 활동할 수 있는 게 바로 스포츠 재활학과의 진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단 이 스포츠 분야가 아니더라도 우리 일반적인 헬스클럽이라든지 이런 퍼스널 트레이닝 센터, 우리 피티 센터라 하잖아요. 이런 곳에서도 사실 지금은 재활과 교정과 관련되어 있는 전문가들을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저희 학과를 졸업하는 동시에 체육학을 기반으로 한, 운동학을 기반으로 한 운동을 통한 재활을 잘 시킬 수 있는 그런 전문가를 양성해내는 곳이 바로 우리 스포츠 재활학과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운동을 통해서 재활을 하고 운동을 통해서 치료를 하고 이런 어떤 직업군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인력 양성에 저희들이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사 년 전에 석사과정으로 저희들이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이미 사 년 전부터 커리큘럼을 잘 짜서 저희들이 운영을 해오고 있고요. 실제 졸업생들이 백 퍼센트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지만 그 백 퍼센트 취업률 속에 더 면밀히 들어가 보면 삼성 라이온즈라든지 어, 현대글로비스 럭비단이라든지 엔씨 다이노스 야구팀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실제 스포츠 재활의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나머지 원생들도 센터에서 다양한 스포츠 현장이라든지 그리고 트레이닝 센터에서 스포츠 재활 전문가로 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이 기초부터 잘 다져진 그런 인력을 양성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필요성을 느끼게 되어서 스포츠 재활학 학사 과정으로 어, 저희들이 이제 스타트를 하게 되는데요. 이런 사 년 전부터 시작을 해왔던, 성공적으로 운영해왔던 대학원 과정의 경험을 바탕으로 저희들이 훨씬 기초에 강하고 기본에 강한, 어, 사실 스포츠 재활, 재활 이쪽 분야는 어, 사람을 다루는 학문이기 때문에 사실 기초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기초와 기본에 더 강한 스포츠 재활의 인력을 양성하고자 저희들이 이번에는 신설학과로 어, 이번에 오픈하기 때문에 사실 어, 이번에 들어오는 신입생들은 어디, 어디도 굉장히 좋죠. 왜냐하면 어, 어떻게 보면 연결되어 있는 선배들이 이런 많은 스포츠 현장에 이미 리더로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 한국에서 어떻게 보면 스포츠 재활학과가 좀 생소한데요. 기존의 체육학과에서 배웠던 학문, 하나의 학기에서 배웠던 학문적인 것을 떠나서 요즘 사회에서 더 요구되는, 더 전문화되는 이런 사회에서 어, 스포츠 재활학과는 반드시 필요한 그런 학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저희 학과는 모든 학생들이 졸업하기 전에 국가 자격증이라고 할 수 있는 생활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하는 게 우선적 목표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의료인들, 물리치료사와 의사의 지도하에 재활운동을 시킬 수 있는 자격증이 하나 있는데 그게 바로 건강운동관리사라는 자격증입니다. 이 두 자격증을 취득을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졸업과 동시에 바로 현장에서 취업이 연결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시스템을 저희들이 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 시대는 전문가 시대입니다. 예전에는 하나의 학문을 배워서 파생되는 여러 학문을 배우는 게 이전에 우리 대학의 모습이었다고 하면 지금은 더욱더 전문적인 것들을 잘 배워서 하나라도 제대로 알아서 사회에 나가서 그 전문가가 되는 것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에서 더 중요한 그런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스포츠 재활학과가 사실 저는 이 부분에 가장 부합된다고 생각합니다. 재활이라는 것들이 좀 약간 어, 두리뭉실하게 할 수 있지만 운동을 통한 재활, 운동을 통해서 사람을 더욱더 건강하게 만들고 아픈 사람들을 운동을 통해서 안 아프게 만들고 그리고 또한 노인이 되어가면서 따라오는 다양한 어떤 부작용들을 운동이라는 것을 통해서 더욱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학문이 기존의 체육학이라고 하였다면 좀 더 전문적으로 들어간다고 하면 저는 스포츠 재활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고령화되어 가고 있는 이 사회에서 스포츠 재활의 전문가를 꿈꾸고 있다면 정말 좋은 직업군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또한 어, 현대 사회에서 요구되는 전문가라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아, 이런 좋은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고 어떻게 보면 학과가 생소하지만 여러분들이 정말 일 세대로서 이 사회에 나가서 스포츠 재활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그런 발돋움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첫발을 어, 우리 부산외국어대학교 스포츠 재활학과에 입학을 하신다면 어, 벌써 여러분들은 전문가의 길로, 이 사회가 요구되는, 사회가 요구하는 그런 전문가의 길로 들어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저희 스포츠 재활학과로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더 궁금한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꼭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